언니 여기 너무 좋지?
어, 진짜 좋다. 근데 무슨 길이 이렇게 기노?
내가 또 하동 온다고 해서 좀 찾아봤는데 젊은 남녀들이 이 길을 걸으면서 그 서로의 사랑을 약속하는 그런 길이라고 해서 이게 혼례 길목이라고도 불린대.
그러면 이 길을 걸으면 사랑이 잘 이루어지고 뭐.
뭐 약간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지.
네.
아, 길 자체가 참 좋다.
좋네. 뭐 혼례길?
나중에 여기 벚꽃 필 때 한 번 더 와야 된다.
아, 지...
아, 이게 딱 벚꽃철에 오면 더 예쁘다 하더라고. 지금도 예쁘지만.
아, 그럼 이게 전부 벚꽃 되겠네요.
그치?
화개장터에서 쌍계사 초입까지 끝없이 이어지는 짙은 녹음. 이 길의 진짜 얼굴은 봄이 되면 알 수 있습니다. 매년 사월 뽀얗게 피어난 꽃송이들이 하늘을 덮으며 장관을 이루는 십리 벚꽃길. 그 찬란한 아름다움은 흩날리는 꽃비를 맞으며 영원한 사랑을 맹세했던 첫사랑의 추억을 닮았습니다. 아이고 잘한다 잘해. 아이. 아니 이 사진 실화야 뭐야. 너희들 실물이랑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야?
연인들과 와야 되는 어디죠?
십리 벚꽃길을 지금 보름이 언니랑 여기 와 있어요.
난 안 슬퍼, 네가 슬퍼겠지.
이 옷이 슬퍼하고 있잖아 지금.
<laughs> 오세요.
짜증내고 있잖아.
벚꽃 피면 진짜 이쁘겠다.
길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벚꽃 피면 짱 이쁘겠다. 안녕.